창원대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라혜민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됨에 따라 생활 방역이 더욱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방역수칙 준수를 통해 안전한 학교 생활이 되길 바라면서 10월 마지막 주 CUB NEWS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현재 학내에서는 건물 리모델링과 차로 확장 등 다양한 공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진행되면서 소음 문제와 도로 폐쇄로 인해 학생들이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를 박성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현재 창원대학교 교내에서는 다양한 시설들의 공사와 폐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연대 1호관, 공대 1호관 및 실험동에서는 치장벽돌을 보강하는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공사는 올해 12월 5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학생생활관 1동의 리모델링 및 증축 공사가 2022년 2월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시설 공사로 인하여 발생하는 소음 관련 문제가 지속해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1동과 가까운 생활관 4동의 경우 공사가 진행되며 발생하는 소음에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동 공사를 시작하니까 주변이 굉장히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학내 커뮤니티에서도 공사 소음 관련해서 불편함을 겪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사람마다 시간표도 다르고 생활 패턴도 다르고 해서 시험 기간이라 사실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걱정이 됩니다. 밤낮으로 공사가 진행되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루빨리 공사가 마무리되어 소음으로 인한 불편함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학교 차량 출입구 4곳 중 2곳이 폐쇄 예정이거나 폐쇄된 상황입니다. 서문 출입구의 경우 코로나19의 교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폐쇄하였습니다. 서문의 폐쇄는 코로나19가 진정되기 전까지 지속할 예정입니다. 북문 출입구는 주차 시스템 무인화로 인한 차량 정체 문제가 지속해서 발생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기존 한 개 차로였던 도로를 분리하여 두 개 차로로 확장 운영하게 됩니다. 공사는 2020년 11월 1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출입구의 폐쇄로 인하여 많은 학내 구성원이 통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서문의 경우 차량을 이용하는 학생들의 생활관 출입이 불가능해졌습니다. 학생들은 정문을 통해 우회하여 출입하는 상황입니다. 타 지역 교직원들의 출차 차량이 많은 북문의 특성상 북문의 일시 폐쇄 예정이 많은 운전자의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교내 시설의 공사와 폐쇄로 인한 학생들의 불편함이 해소되길 바라며 이상 CUB 뉴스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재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외부인의 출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학내 시설에서 외부인의 출입이 목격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를 이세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현재 학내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단계가 완화되면서 많은 학생이 학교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일부 시설물들에 한해서 외부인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은 학내 구성원들만 이용이 허가되었으며 학생생활관 식당의 경우 외부인에게 식권 판매를 중단함으로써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내의 체육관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학생 개개인의 사적 사용이 제한되었으며 외부인 또한 출입이 불가능합니다. 체육관은 체육학과 수업을 제외하고는 사용이 불가능하며 체육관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학사 정보 시스템의 시설물 대여 신청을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외부인이 사용하기 위해서는 공문을 통해 사용 요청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 외부인이 시설물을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을 목격할 경우 학내 담당자나 캡스 직원에게 신고하여 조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최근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 외부인이 학내 체육관을 이용하는 상황에 대한 민원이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대운동장과 사린관 및 공과대학 농구장 등 외부 시설에서 외부인의 출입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부 체육시설은 실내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출입에 대한 학교 측의 적극적인 통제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편 학생들은 동아리 및 학내 모임에 관하여 학교 측의 통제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부인의 교내 출입에 아무런 권고가 없는 것에 대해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학내 학생들의 활동이 제한되고 있는 만큼 외부적으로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동아리 활동을 못하게 됐는데 교내 외부인은 출입이 자유로운 상황이에요. 이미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들이 교내에 출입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대학가 근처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만나고 있고 대면 수업도 인원수가 적지만 모여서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럴 거면 동아리 활동을 막는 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요? 교내 활동만 막지 말고 외부인 출입에 대한 통제를 학교 측에서 신경을 써줬으면 좀 좋겠습니다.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학교 생활이 되기를 기대하며 이상 CUB 뉴스였습니다.
지난 10월 8일 도심 한가운데에서 커다란 불기둥이 치솟았는데요. 울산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대형 화재가 일어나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지만 16시간이라는 긴 사투 끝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었는데요. 최근 날씨가 부쩍 건조해지면서 화재의 위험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화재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먼저 화재경보 비상벨을 눌러 불이 난 사실을 주위에 알려야 합니다. 화재 장소에서 대피할 때에는 연기가 천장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를 숙여야 하는데요. 또한 연기로 시야가 차단되기 때문에 벽을 짚으면서 대피하는 게 탈출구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했다면 재빨리 119로 신고해야 하는데요. 화재 신고를 할 때에는 최대한 침착하게 정확한 주소를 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 전봇대 고유번호로 자신의 위치를 알릴 수 있는데요. 잠깐! 전봇대 고유번호는 무엇일까요? 전봇대 고유번호는 전봇대 2m 높이에 표기된 8자리 숫자인데요. 전봇대 고유번호를 통해 빠른 위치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신속하게 소방대원이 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만일을 대비해서 주변 전봇대의 고유번호를 알아두는 게 좋겠죠? 또한 화재가 발생했을 때에는 소화기를 이용해 초기에 진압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렇다면 올바른 소화기 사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소화기의 헤드 측면의 안전핀을 힘껏 당겨 뽑아줍니다. 그 다음 바람을 등지고 호스를 불이 난 곳으로 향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불이 난 곳에 가까이 접근하여 손잡이를 잡고 골고루 분사합니다. 한순간의 방심으로 큰 피해를 불러오는 화재. 작은 불씨도 한 번 더 확인하면서 우리 모두 겨울철 화재 조심합시다. 금주의 주요 단신입니다. 창원대학교는 13일부터 18일까지 창원대학교 박물관 조현욱 아트홀에서 2020 국립창원대학교 국제교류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창원대학교 국립대학 육성사업의 지원을 통해 예술대학 산업디자인학과 및 미술학과, 그리고 창원대학교 박물관이 공동 주최하여 올해로 5회째를 맞이한 국제교류전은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과 독일, 중국, 대만 등 10개국 98명의 작가들이 참여해 수준 높은 예술작품을 선보입니다. 창원대학교는 대학본부 2층 대회의실에서 경남지역 문화예술을 홍보하는 2020 창원대학교 국립대학 육성사업 크리에이티브 지역 연계 홍보 서포터즈의 일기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다고 6일 밝혔습니다. 발대식은 창원대학교 박경훈 기획처장, 박상신 기획평가과장, 그리고 9명의 크리에이티브 지역 연계 홍보 서포터즈 학생들이 참석했습니다. 창원대학교 국립대학 육성사업의 하나로 운영되는 크리에이티브 지역연계 홍보 서포터즈는 경남의 문화예술 자원을 발굴하고 학생들의 시각에서 동영상 콘텐츠 등을 제작해 홍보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창원대학교는 지난 6일 김병연 경남도 국제관계대사가 대학을 방문하고 이호영 총장과 창원대학교와 경남도의 협력을 통한 국제교류 강화 등에 관하여 환담을 나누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호영 총장과 김병연 경남도 국제관계대사는 이날 대학본부에서 만나 창원대학교와 경남도의 유기적인 교류협력과 양기관의 동반성장 및 국제사회에서의 위상제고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창원대학교는 지난 8일 우수예비 창업가를 발굴하기 위해 개최된 제1회 KTCS 유니벤처 경진대회에서 창원대학교 이현주 학생이 대상의 영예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본선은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됐으며 본선에 오른 총 12개 팀이 사업 설명회 방식으로 진행된 심사에서 치열한 경연을 펼쳤습니다. 심사 결과 퀵즈팀이 소상공인 지원 마케팅 플랫폼 아이디어를 발표해 대상 쾌거를 이뤄냈으며 대상팀은 KTCS 예비사내 벤처화를 통해 6개월간 최대 1억 원의 창업자금 등 incubating 지원을 받게 됩니다. 창원대학교는 이재현 연구산학부총장이 KNN 파워토크의 패널로 출연하여 밀양 나노국가 산단의 육성 및 활성화 방안과 성공적인 산학연관 거버넌스 모델로 완성하기 위한 노력 등에 관한 토론을 펼쳤다고 12일 밝혔습니다. 밀양 나노국가 산단을 주제로 진행된 해당 프로그램은 박일호 밀양시장과 하승호 LH 경남지역 본부장, 이정환 재료연구소장, 이재현 창원대학교 연구산학부총장 등이 출연해 밀양 나노국가 산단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창원대학교는 토목환경화공융합공학부 전준호 교수 연구팀이 경남 창녕 우포습지 내 신종 유해 화학물질 및 대사물질 분석에 관한 연구 성과를 국제저명학술지인 워터리서치 2020년 12월 호에 게재한다고 14일 밝혔습니다. 해당 연구는 국내 최대 규모의 내륙습지인 우포습지로 유입되는 신종 오염물질 및 대사물질을 정밀 분석해 천연습지가 오염물질의 자정작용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고 습지가 가지는 환경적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마지막 주 CUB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희 창원대학교 방송국은 보다 새롭고 알찬 방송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